여러분, 드디어 제가 미쳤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제 의지대로 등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등산하고 내려와서 소주든 막걸리든 한잔 해보겠습니다. 출발! 청계산 등산로 맞습니다. 오늘 올라가 볼 산은 청계산입니다. 청계산이 초보자들도 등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선택을 했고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한 몇 년은 운동하고 담 쌓고 살았는데, 이 여정이 어떻게 될지 <laughs> 심히 걱정이 됩니다. 하도 주위에서 좋다고 좋다고 하니까 혹했나 봐요. 아, 참. <laughs> 아까 보셨던 2번 출구로 나와가지고 계속 걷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표지판이 다 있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날씨가 비교적 선선하다는 겁니다. 2번 출구에서 100m쯤 걸어오니까 이렇게 굴다리가 있네요. 시장처럼 어머님들이 뭘 파십니다. 일로 올라가는 건가? 아니나 저쪽인가 봐요. 이래서 표지판을 잘 따라가야 돼. 두 갈래 길인데 등산하시는 분들 따라가야겠다. 여기가 맞겠지? 야, 여기가 해장 전부터 살짝 오르막인데, 야, 벌써부터 난 다리에 입질이 오네. 큰일이다. 안내도가 보입니다. 제가 있는 곳 쭉 가서 저기 매봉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오늘 목표가 매봉입니다. 현재 시간 9시 52분 출발합니다. 야, 조금 걸어 올라오니까 이렇게 시원한 계곡이 흐르네요.
아, 이거 뭐야. 자꾸 갈래길이 나와. 아, 다행이다. 매봉. 저는 표지판 따라 가겠습니다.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아니, 야, 씨. 야, 오르막. 아, 저는 전문 등산꾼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몸 다치지 않는 선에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빨리 가면 빨리 볼 수 있지만 천천히 가면 자세히 볼 수 있다. 누가 그랬더라? 아우, 씨. 한 계단 한 계단이 천근만근이다. 진짜. 아이고, 씨. 여러분, 숨소리가 조금 거칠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리얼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살려주세요. 이제 올라온 지 한 15분 됐을까? 하, 씨. 운동 좀 해둘걸. 아으, 가자. 산에 오른 이후부터 평지가 하나도 없네요. 아이고.
아, 진짜 어르신들 대단하시다. 와, 조금이라도 젊은 나도 이렇게 힘든데 올라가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든 건데, 이렇게 가다가 화장실 급하면 어떻게 해요? 아무 데서나 써? 안 보이는 데 가서? 지나가는 분이 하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지금 5분의 1 왔대요. 아니겠지? 겁주려고 하는 거겠지? 누가 그랬죠? 이거다 싶을 때가 가장 위험한 거라고. 어젯밤 왜 내가 갑자기 등산에 꽂혀가지고 이런 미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와서 되돌아갈 수도 없고 미쳐버리겠다 진짜. 등산이 우리 인생 같아요. 정상을 위해 끝까지 올라가고 노력하고 인내하고 때론 지쳐서 주저앉기도 하고 쉬었다 가기도 하고, 그렇게 정상을 찍고 나면 나이가 들어서 천천히 내려오고 뭐 그렇네요. 아이고, 이게 무슨 꽃이지? 색깔 되게 이쁘다. 보라보라하네. 생태경관 보전지역. 여기서 쭉. 근데 아직 절반밖에 안 왔다는 거.
진짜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누가 보면 백두산이라도 올라가는 줄 알겠다. 몇 년 동안 최소한의 운동도 안 했거든요. 담배 많이 피우고. 최소한의 운동이라는 거는 이제 뭐 가벼운 산책, 걷는 거 이런 거 말하는 거죠. 그거의 대가가 너무 혹독하네요. 저 뭐야? 보여요? 저 뭐야? 오리야 뭐야? 에? 저. 그래도 양심껏 평지는 있네. 저기서 좀 쉬도록 합시다.
먹고 있어야 돼. 우리 집에 복숭아가 없다 생각하고 있어야 돼.
아, 비렸을까 봐 맛이 없어. 내가 다시 또 먹거든.
마지막 물. 지금껏 올라온 길 중에 가장 가파른 계단입니다. 올라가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지만 어쩌다 몸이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 이거는 지금 걸어가는 게 아니라 반 기어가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안 되겠어. 조금만 쉽시다. 집에서 소주나 한잔 할걸. 산 좋다고 하는 사람들 손절각이다. 야, 이거 뭐야? 도토리 아닙니까? 도토리. 신기하다. 도토리. 다람쥐가 있나? 올라가면서 계속 사람들 마주치지만 다들 하나도 안 힘든가 봐. 나만 힘들어.
아, 여긴 뭐야? 여기가 헬기장이다. 헬기장 도착하면 정상이 머지 않았다는 건데? 이게 뭐야? 돌문바위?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무래도 이 계단이 마지막 고비인 것 같습니다. 매바위, 매봉 100m. 야, 경치는 진짜 죽인다. 아씨, 다 왔다. 다 왔다. 아, 서울의 전경이 다 보입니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람들 많으니까 저는 저쪽 가서 뭐 파시는 것 같은데 뭐 하나 사 먹읍시다. 이거 파시는 분 어디 갔지? 포카리 스웨트 4,000원. 계좌이체를 합니다. 이체 완료. 목이 너무 말랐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매봉. 이건 미친 짓이야. 12시 8분에 매봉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몸도 안 좋고 중간중간에 많이 쉬기도 해서 그렇지 아마 평범하신 분들이라면 1시간 반, 2시간 그 정도면 다 올라오실 겁니다. 아, 저는 뭐 다를 거 없이 왔던 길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아까 왔던 입구에서, 아이고, 조심조심. 아까 왔던 입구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왔던 장소에 1시 47분, 그러니까 9시 50분쯤 출발했으니 약 4시간 만에 올라갔다 내려왔네요. 뭐 좀 먹으러 갑시다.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요. 사장님 콜라 있나요? 콜라 있어요? 아, 카드 되나요 혹시? 얼마예요?
유튜브 하세요?
아, 네네. 아, 괜히 갖다 왔어요, 사장님. <laughs> 힘들어 죽겠네.
채널이 뭐예요?
채널이요? 아, 코딱지만한 채널인데, 썩상이형이라고.
아, 그래도
아이고,
속도랑
썩상이형.
석상형
네.
구독, 좋아요 누르면 되죠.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우리 슈퍼 사장님이 구독을 해주신다니 너무 감사할 일이네요. 장사 잘 되십시오. 아니, 나 일단은 좀 어디 앉아서 콜라 한 잔 먹고 싶어요. 여지까지 먹어본 콜라 중에 제일 맛있게 먹은 콜라야. 고생했다, 썩상이형. 완주. 진짜 평지가 이렇게 그리울 줄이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기본 국물부터. 오케이. 이제 됐다. 아.
오늘의 첫 끼. 이거 얼마나 힘들었으면 손이 다 떨리네. 한 중간쯤 넘어서 나무 계단 쫙 가파르게 있었던 때 있잖아요. 진짜 그때 육성으로 욕할 뻔했어. 너무 절망적이더라고. 그때가 진짜 최고의 고비였다. 근데 이렇게 한바탕 올라갔다 오니까 확실히 몸에 피가 도는 것 같네. 이렇게 먹고 집에 와서 씻고 자면은 한 3일 잘 것 같아요. 살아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다 말아불어. 한 중간쯤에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응? 영상 안 찍은 척하고 그냥 없었던 일로 할까? 어? <laughs> 아니면 뭐 다리에 쥐가 났다고 할까? <laughs> 마치 그런 거지. 우리 출근하기 전에 딱 일어나가지고 아씨 오늘 연차 쓸까? 아프다고 할까? 뭐 그런 느낌? 그런 감정 오랜만에 느껴봤네. <laughs> 하지만 제 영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불면증 있으신 분들 등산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한번 쫙 올라갔다 오면 불면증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어. 그냥 누우면 코 고는 거야. 효과 있을 것 같아요. 자, 국밥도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요. 청계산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적당히 운동 삼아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처에 서울, 안양, 과천, 성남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니까 교통편도 편할 것 같고, 모쪼록 좋은 경치 보면서 운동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